길을 걷다 마주친 작은 토끼. 그 토끼 이름 윙크하고 있어. 윙크 토끼라고 하네. 그 옆에는 작은 소녀. 그 소녀 이름 우유각소녀, 우유각소녀라고 하네. 참 좋은 친구들. 라랄랄랄라. 참 좋은 이야기. 라랄랄라 라랄랄라. 전우주의 친구들. 라랄랄라. 전우주의 친구들. 전우주의 친구들. 전우주의 친구들 첫 번째 이야기, 본능미용실.
음, 오, 기타, 소급.
손님 왔어! 들어가는 문은 어디 있나요? 창문으로 들어오세요. 윙크토끼가 이 집 만들 때 문을 깜빡했대요. 안녕? 창문을 넘어 본능 미용실까지 오느냐고 수고했어요. 나는 본능 미용실 본능 디자이너 우유각 소녀예요. 나는 윙크토끼! 누운이는 내 남친 우유각 소년이에요. 알아요. 몇 살이에요? 우린 우주적 존재라서 나이가 없어요. 우리 친구해. 좋아 좋아. 우리도 빨리 본능 찾고 전 우주의 친구 될래. 그럼 지금부터 본능 상담을 시작할게. 좋아하는 게 뭐야? 나는 좋아하는 게 많아. 그림 그리기, 노래하기, 라면 맛있게 끓이기, 홀라후프, 피리, 만화책, 기타 등등. 그중에 제일 잘하는 건? 제일 잘하는 건? 없어. 정말로 제대로 할 줄 아는 건 하나도 없어. 큐. <laughs> 큐, 큐. 후루쭈, 후루쭈. 어? 그러면 이것저것 할 줄 아는 것을 제일 잘하는 거잖아. 맞다! 할 줄 아는 게 많으니까 다능력 소녀 어때? 와, 좋아. 그런데 나는 표범을 좋아하니까 다능력 표범으로 할래. 회넥회넥한 표범 무늬가 정말 좋아. 멋진걸? 그럼 이름은 회넥 어때? 와, 좋아. 다능력 표범 회넥. 어디 한번 그려볼까? 다능력 표범 회넥이라. 너희들도 그릴래? 자료는 많을수록 좋아. 좋아, 좋아. 난 잘 못 그리는데. 괜찮아. 내 남친이랑 윙크토끼는 벌써 다 그렸어. 나도 얼른 그릴래. 종이랑 색연필. 아참! 내 본능은 음식 낙원이야. 난 미리 정했지. 친구들이 그린 다능력 표범 회넥. 친구들이 그린 음식 낙원. 그림 입력 중. 본능 아바타로 태어날 마음의 준비는 된 거야? 응! 진짜 표범이 될 거야. 응!
큐! 큐! 만세! 두 친구가 본능을 찾고 전 우주의 친구가 되었어! 우리는 우주적 존재라서 나이가 없어요. 우리 친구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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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도 본능 찾고 전 우주의 친구가 되고 싶어. 우리 친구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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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전 우주의 친구들 두 번째 이야기, 본능 상담. 큐, 큐. 얼른 안녕. 큐. 큐. 바로 이거야. 본능 미용실로 출발! 손님 왔다. 안녕, 헤넥. 어때? 본능 아바타의 몸은? 응, 정말 좋아. 친구랑 같이 왔어. 나도 나만의 본능 아바타를 찾아서 진정한 내면의 모습을 갖고 싶어. 진짜 문이 없네. 응, 윙크토끼가 본능 미용실을 설계할 때 문을 깜빡했대. 창문을 넘어 본능 미용실까지 오느냐고 수고했어. 자, 손을 대봐.
자기랑 할 땐 부드러웠는데 좀 빡빡하네. 먼저 어깨 힘을 빼야 될 것 같아. 응, 내 어깨가 굳었어. 이렇게 어깨를 귀까지 올려봐. 쭉! 최대한 많이! 자, 이제 힘을 빼. 슉, 슉. 풀렸다. 한결 부드러워. 그러면 이제 내가 손을 쭉 밀게. 힘을 빼봐. 응, 슉. 이번에는 너가 밀어봐. 슉. 좋았어. 자, 이번에는 서로 같이 미는 거야. 응, 그런데 힘대결 하는 게 아니라 손바닥끼리 기대는 거야. 본능 상담을 손바닥으로? 이 느낌 그대로 입력. <laughs> 사람이야, 말이야? 나는 흑마걸이다. <laughs> 또또들 우주선 5개.
길을 걷다 마주친 작은 토끼. 그 토끼 이름 윙크하고 있어. 윙크 토끼라고 하네. 그 옆에는 작은 소녀. 그 소녀 이름 우유각소녀, 우유각소녀라고 하네. 참 좋은 친구들, 참 좋은 이야기. 라랄랄라 전우주의 친구들. 라랄랄라 전우주의 친구들. 전우주의 친구들.